1등에 노출되고 있어요. 1등에. 한 1등에 노출되기 시작한 지가 한 3, 4일 됐는데 이거 광고비 얼마 쓰냐? 광고 캠페인 자체가 없어요. 광고 캠페인 자체가 없어. 광고비 1원도 안 쓰고 있어. 네, 반갑습니다. 주프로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온라인 셀링, 쿠팡 셀링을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성공을 맛본 성공 방정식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브랜딩입니다. 브랜딩. 진짜 내가 만족할 만한 품질의 상품을 찾거나 발굴하거나 만들거나 하고, 사진 촬영도 따로 전문적으로 해가지고 누가 봐도 상세 페이지를 본 순간 브랜딩이라고, 어떤 브랜드다라고 인식을 하는 거고, 이 상품에 대한 포장지, 봉투면 봉투, 박스면 박스도 따로 제작을 해서 이 상품을 목격하는 순간부터 받아보는 그 순간까지 소비자로 하여금 브랜드로 인식할 정도의 퀄리티로 높여버리는 거. 이 방식은 성공을 맛보기도 되게 좋고, 반면에 실패를 맛보기도 좋아. 왜냐면은 이 정도 퀄리티로 사업을 하게 되면은 초도 물량을 200, 300개 가져올 수가 없거든. 기본적으로 몇천 개 단위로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투자를 많이 했으니까. 포장지 업그레이드, 상품 촬영, 제품 촬영, 제품 OEM 등등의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분명히 리스크가 있어요. 모 아님 도의 방식이어가지고 리스크는 분명히 있지만은 제가 성공을 맛본 방식이다. 근데 제가 함부로 추천을 못 하겠어. 왜냐면은 실패해버릴 수도 있거든. 성공하면은 대박인 거고 실패해버리면 쪽박이 될 수 있는 방식이라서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 어떤 실패가 두렵거나 실패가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정도의 레벨이면은 이 방식은 지금은 추천을 못 하겠습니다. 근데 결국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이게 맞아. 이게 진짜 사업이고, 이게 진짜 이런 사업을 해야지만이 내가 기분이 좋고 내가 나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중국 EU 시장을 가서 공장이랑 협상도 해보시고, 아니면 캔톤페어를 넘어가서 진짜 무역 박람회도 참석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가 사업가로 거듭나는 그런 길을 걸어야 된다. 하지만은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감당하기에는 좀 벅찰 수도 있다. 투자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첫 번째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알고리즘이야, 알고리즘. 이 알고리즘이 진짜 신기해. 나도 사실 제일 처음에 이 알고리즘의 존재를 모를 때 되게 제가 인정하지 않았던 분야야. 제가 브랜딩으로 성공할 때 이것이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리즘을 알고 난 이후로 신세계야, 신세계. 이게 뭔 말이냐면은 제가 지금 올 봄, 여름 시즌이 돼서 상품 하나를 지금 런칭했단 말이에요. 이게 검색어로 검색하면은 1등에 노출되고 있어요. 1등에. 한 1등에 노출되기 시작한 지가 한 3, 4일 됐는데 계속 3, 4일째 1등 노출되고 있고, 이거 광고비 얼마 쓰냐? 광고 캠페인 자체가 없어요. 광고 캠페인 자체가 없어. 광고비 1원도 안 쓰고 있어. 이 방식으로 지금 상품 런칭하는 수강생들은 다 광고 캠페인 자체가 없어. 광고비는 쓰지도 않고 있어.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컨설팅 신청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더 신청할 필요 없어요. 지금 현재 있는 수강생들도 벅차. 신청하지 마, 진짜로. 여러분들도 이 존재를 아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광고비 때려박고 마케팅 때려박고 때려박으면서 마이너스 난 셀링을 할 게 아니라 쿠팡이라는 플랫폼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잖아요. 소비자들이. 이 소비자들이 트래픽이 많이 모이는 이 플랫폼 안에서 광고비를 쓰지 않고 상위 노출할 수 있는 방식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알고는 계셔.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지금은 못 드리지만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건 저는 큰 차이가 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방식은 사실 실패 비용을 다 없애버렸어요. 초기 비용을 줄이면서. 이 방식은 실패 데미지가 없는 방식인데 초도 물량을 한 400개 갖고 오는 거예요. 사진 촬영도 따로 하지 않아요. 이미지도 1688 이미지 갖다 쓰거나 아니면 AI로 만들거나, 포장 봉투도 그냥 그대로, 또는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 추가 받지 않는 선에서 살짝 업그레이드. 제가 지난 겨울에 느꼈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성공도 좋지만은 진짜 무서운 거는 실패고 손해더라고. 실패와 손해를 안 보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성공을 해야 돼. 근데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은 실패와 손해가 거의 없는 방식이야. 그러니까 이 방식으로 작은 성공과 성장을 맛본 다음에 그 다음에 브랜딩으로 가긴 가야 돼. 결국에는 브랜딩으로 가야 돼요. 그때부터 나의 아이덴티티가 사업가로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알고리즘 방식은 쿠팡을 역 이용하는 거예요. 쿠팡이 우리 셀러들 많이 이용하잖아요. 광고비 빨아가고 판매 수수료 막 12% 빨아가고, 우리는 뒤지게 팔았는데 남는 거 없고. 쿠팡이 셀러들 얼마나 많이 이용해요. 30일 무료 반품 때려놓고 반품 비용 셀러들한테 부과하고, 혜택은 소비자들한테 엄청 주면서 그 혜택에서 나오는 비용은 판매자한테 다 매겨버리고.
이제 당하고만 있었는데 우리가 쿠팡을 역 이용하는 거예요. 쿠팡에 트래픽이 몰리는 가장 큰 시장이니까 거기에서 광고비 안 쓰고 팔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작은 성공과 성장을 맛본 다음에 브랜딩으로 가는 것이 순서다. 그래서 제가 성공을 겪은 방식은 첫 번째 브랜딩, 두 번째 알고리즘인 거다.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제 시중에 떠도는 가장 많은 접근 방식이 낚싯대 전략이에요. 낚싯대를 한 12개, 13개, 많으면 20, 30개를 뿌려놓는 거죠. 하나만 걸려라라는 방식으로. 이것저것 싹 런칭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사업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업을 하면 할수록 나만의 기준과 철학이 생겨야 되는데 이 방식은 운에 의지하는 거예요. 운에. 운에 의지해가지고 20, 30개 낚싯대를 던져가지고 하나 고기가 물렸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떤 깨달음과 어떤 나만의 기준이 정교해지거나 나만의 사업에 대한 철학이 생기거나 그런 게 아니야. 운이야, 운. 그래서 성과를 맛본다고 한들 그게 여러분들의 어떤 실력을 올리거나 여러분들의 역량을 올리는 방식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근데 안타깝게도 거의 모든 셀러가 현재 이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지. 왜냐면은 대부분의 강의하는 사람들이 이 방식을 소개하거든. 이 방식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는 있어. 실패를 해도 실패 비용은 많지는 않아. 그래서 나쁘지도 않을 수 있는 한 가지 이유가 있을 뿐이지 절대 좋은 방식은 아니에요. 운에 의지하고 있는 방식이다 보니까 20, 30개 낚싯대를 던지더라도 하나 고기가 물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낚싯대를 또 던지면 그 확률이 올라가냐? 전혀 그렇지 않아. 이 방식에서 돈 벌어가는 사람은 첫 번째 강의팔이, 두 번째 쿠팡, 세 번째 도매꾹 셀러만 돈 벌어가는 거고, 이 방식으로 접근하는 신규 셀러는 돈 벌 가능성이 매우 낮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성공 맛봤던 첫 번째 브랜딩 전략, 두 번째 알고리즘, 제가 하고 있는 방식은 아닌데 낚싯대 전략도 있는데, 있는 데가 아니라 시중에 대부분의 셀러들이 낚싯대 전략으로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마 나중에 깨닫게 될 거예요. 오늘 뭐 이래저래 이야기가 뭐 길었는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